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슈마지오의 전상욱 선수 진영입니다. 세 시. 그리고 이에 맞서는 임요환 선수의 진영은 여섯 시입니다. 아, 임요환 선수 어, 얼굴 표정이 좋아요.
음.
자, 여섯 시 임요환 선수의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그리고 슈마지오는 세 시입니다. 전상욱 선수 노란색 테란이에요.
네. 그 임요환 선수 프로리그 개인전 네, 사 연패 중이거든요.
어, 그래요?
네, 프로리그에서만큼은 아직까지 자신의 명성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경기 뭐 팀의 이 대 영 승리도 한번 안겨주면서 자신의 어떤 연패 탈출도 한번 이뤄야죠.
사연패라면? 네.
예, 사실 임요환 선수는 그 지속적인 전체 흐름에서 지속적인 하향세를 기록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비단 프로리그뿐만 아니라 스타리그나 뭐 다른 여타 리그에서도 계속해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임요환 선수에게 좋은 점이 많이 작용하고 있거든요. 맵이면 맵이라든지 아니면 아 지금 전적 나오고 있네요. 맵이면 맵이라든지 그 상대가 나올 것을 예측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임요환 선수에 좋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의 기회로 만들어서 임요환 선수가 다시 그 뛰어오를 수 있는 발판으로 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양 선수들 이제 barracks 짓고 이제 정찰 시작. 먼저 정찰하러 뛰어나가는 것은 노란색의 전상욱 선수예요. 슈마.
아, 위로 가네요.
아, 그럼 방향을 좀 잘못 잡았습니다. 늦게 판단, 파악할 수밖에 없겠죠?
저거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 노스텔지아에서 프로토스가 대각전찰, 저거 할 때 대각전찰 자주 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멀 때와 가까울 때 전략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임요환 선수가 멀 때와 가까울 때의 전략을 다르게 쓰기 위해서 저렇게 정찰을 하려는 것으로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전상욱 선수죠.
아, 예, 전상.
네, 전상욱 세 시, 네, 임요환 선수 여섯 시. 아, 임요환 선수 barracks 거의 완성됐고, 어, 먼 쪽, 말씀하신 대로 먼 쪽 딱 가서 없으니까 이제 아래쪽으로 바로 내려와요.
예, 제가 또 그, 같은 two factory라고 하더라도 애드온을 하느냐 안 하느냐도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을 이번 경기 유심히 살펴보시면은 경기, 예, 자신이 이제 연습을 하거나 재밌게 보는데 도움이 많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네, 정찰하러 나가던 에스씨비가 상대편 에스씨비 들어오는 거 보고 따라 들어왔어요.
예. 티원 팀의 임요환 선수는 아직 정찰도 안 갔죠.
네. 다시 가네요.
예, 임요환 선수 팩토리를 굉장히 앞쪽에 건설을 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아서 그 초반 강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어렴풋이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빌드의 어떤 타이밍, 특히나 팩토리 타이밍이 서로 간에 많은 차이가 날 경우 그 바로 경기에 영향 미치거든요.
네.
전상욱 선수가 뭔가 계속 움직이고 있죠?
어, 예.
마린, 아, 이거는 역시나 초반에 강한 면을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네요, 전상욱 선수.
어, 네. 네, 아, 여기서 지금 벙커 짓고 묶어놓겠다는 거죠.
어.
임요환 선수는 barracks를 뛰었기 때문에 추가 공격이 나오는 시간이 걸려요.
어, 지금 임, 임요환 선수 위기예요.
네.
벙커 완성되죠?
상대편의 위치를 좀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전상욱 선수. 그렇죠. 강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예, 오히려 그 정찰 늦었던 것이 임요환 선수에게 악재로 좀 작용을 했네요.
네.
아, 물론 지금 뭐 이 벙커 지어서 이 팩토리에서 또 팩토리 띄워서 애드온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아, 아, 분명하죠?
빌, 예, 타이밍이.
네. 아, 그리고, 아, 팩토리도 총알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vulture를 생산하려다가 탱크 타이밍이 빨라야 됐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자, 그러는 동안에 전상욱 선수는 상대편 조여놓고, 어느 정도 조여놓고, barrack, 어, factory add-on도 빨라요.
어, 이러면 탱크 추가도, 그렇죠. 지금은 지상전으로 뚫고 나가기에는 전상욱 선수의 예상 범위 안에 있습니다.
예, 지금 그 티원 팀의 임요환 선수의 생각도 나쁘진 않거든요. 좀 위기가 있었지만은 어차피 입구 쪽에 벙커 지어놓은 전상욱 입장에서는 저곳에다 병력을 집중할 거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본진을 한번 임요환 선수는 급습을 해야 됩니다.
자, starport 준비하고 있었고요. 전상욱 선수. 아, 애드온 돌리고, 팩토리 숫자를 늘립니다. 당연히 늘려야죠, 전상욱. 초반에 상대편 꽤 많이 눌러놨어요.
예, 탱크로 조이겠죠.
네. 전상욱 선수. 아, 탱크 꾸준히 생산. 그러면서 상대편 본진 쪽 잘 체크해요. 아, 지금,
아, 이거는 임요환 선수가 barracks에 의해서 starport를 들키지 않기 위해서 지금 피하는 거예요.
네, 화면 나오고 있죠?
야.
barracks 그, 저, 접근하니까 임요환 선수 starport를 빼고 있어요.
왜냐하면 임요환 선수의 어떤 지금 가장 중요한 이번 경기의 최대 변수이기 때문에 저걸 들켜서는 안 되죠.
네. Starport 아직까지 보여주지 않았거든요. barracks가 이제 위로 올라간다면 더 이상 좌측으로 가지 않아요.
와.
전상욱 선수가 파악해야 되는데.
<laughs>
자, 임요환 선수 연기 장면이죠. 임요환 선수 탱크가 추가가 되기 시작하고. 하지만 조여진 것만 맞습니다.
아, 시즈 모드가 아직 안 됐죠.
네.
그리고 나머지 병력은 dropship으로 전상욱 선수의 본진을 흔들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전상욱 조금만 더 입고 잘 막아놓고 임요환 선수의 작전을 한 번만 파악하면은 낙승할 수도 있으면 전상욱 선수 팀을 위해서 살려낼 수 있어요.
그렇죠. 전상욱 선수 지금 분위기 좋고. 와, 지금 <laughs> 분위기 샷이요. 에스씨브이 무빙 샷이에요.
네. 자, 일꾼으로 잡아줬고, 조이기 라인을 더욱더 튼튼하게 가져갑니다. 전상욱 선수.
아, 어쨌든 티원 팀의 임요환 선수는 정면으로 네, 돌파하기 힘든 상황. starport에서 혹시 불 들어가고 있나요, dropship?
자, 멀티가,
지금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으면 낭패고요. 지금 dropship이어야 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반드시 dropship 나와서 본진 노려야 돼요.
예.
네, 애드온까지 했죠. Starport. 그러면서 armory 준비 완성됐고,
네, 역시나 보면은 슈마팀의 전상욱 선수 입구 쪽 병력 투입에 치중하고 있지, 이제 본진은 비었거든요.
네. 아, dropship 나왔어요. 아직까지 dropship 노출되지 않았군요.
예, 문제는, 문제는 barracks에 지금,
dropship 두개 세우고. 자, 어느, 어느 쪽 방향으로 가느냐? 그냥 빨리 가로질러 가나요?
야, 이거는 시야 벗어났어요. 이게 임요환 선수의 장기, 아.
아, 예, 들켰죠.
네.
시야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전상욱 선수가 탱크 빼는 겁니다.
자, 골리앗 두 개.
어, 그냥 확장을 준비하나요?
어, 임요환 선수 더 많은 병력을, 어, 꽤 많은, 본진 쪽에서 꽤 많은 병력을 빼고 있어요, 임요환.
예, 선택 잘해야 돼요.
네.
임요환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공격 타이밍입니다. 이거 놓치면은 이제 본진 대비도 하거든요, 전상욱 선수.
네. 그럼요. 그러면서, 아, 만약에 이런, 이 정도 병력이 빠졌다면 전상욱 선수가 본진 쪽으로 밀고 들어올 수 있어. 탱크 세 개, bionic 병력, 골리앗까지. 어, 전상욱 선수! 아웃사이더 일곱 빼죠? 자, 추가적인 탱크를, 아, 잡았습니다. 탱크는 파괴시키고 임요환 선수.
예, 탱크 두 개 내려야 되거든요, 임요환 선수.
네. 자, 골리앗 쫓아오고 있는 전상, 아, 추가 병력입니다.
야, 이거 이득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가.
또 토마토 전상욱 선수가 피해가 더 누적돼 마세요, 전상욱! 아, 넥서스까지 깨졌어요, 전상욱 선수!
아!
예, 어쨌든 임요환 선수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 전상욱 선수는 그 유리한 경기를 이것 때문에 망쳐서는 안 됩니다.
그냥 봉쇄선 라인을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얇게 붙거든요!
와!
아, 좋은 자리 탱크 시죠, 탱크 두개 시죠, 그 위치가.
아, 이거 대박이네요.
어, 이거 막기가 힘들어요!
아, 한 방, 두 방, 그리고 두두 에스씨비는 또 접근도 제압하고요. 자, 웨이스 나온다고 하는데 그동안에 누적된 피해는?
아, 골리앗이 있어요, 또 거기다가.
네, 아, 골리앗까지 있군요.
이거 못 막아요!
일꾼, 일꾼 아무것도 못해요.
어, 이게 웬일입니까?
순식간에 저병력으로 일 못합니다. 이미 공장 멈췄어요.
예. 그나마 슈마트의 전상욱 선수 다행인 것은, 예, 멀티 쪽에서 자원 채취가 가능한데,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이 피해를 받는 게 문제죠.
네, 열두 시 쪽.
이게 아닌 게 아니라 이거 못 막아요.
네, 그러면서 임요환 선수가 본진 쪽에서 뭔가 또 자원장사를 뭐 하고 있을 거거든요.
예, 제가 볼 때 dropship 생산해서 다시 와야 됩니다. 추가타 와서 본진 그냥 밀어야죠.
dropship 오네요. 말씀하신 순간에 바로 dropship 도착했어요. 아, 네, dropship 이동할 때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는 요격 대비해야죠.
예. 근데 전상욱 선수도 그거 눈치챘어요. 지금 레이스로 추가 dropship을 잡으려는 생각이죠.
네, 자리 딱 잡고 있고 전상욱 선수 추가 dropship은 격추시켜야 됩니다. 격추시켜야 돼요. 어, 골리앗 가고 있었어요.
와!
군탱크가 골리앗.
참 반응 빠르네요.
네.
이거 예상했다는 거죠, 임요환 선수.
아, 골리앗으로 하나 자리 잡아놓고 그다음
영레이스 체제.
본진 쪽에 자원피해 거의 없고요. 물론 열두 시.
아, 저 몰래 행운의 starport가 임요환 선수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네. 앞서 barracks 오니까 뛰어서 도망가는 게 그게 이렇게 경기를 뒤집어 놓습니다.
와, 이,
도망 칠 때 쳐야 돼요.
이런 데서는 임요환 선수가 뛰어, 가장 뛰어나다는 게 맞네요,
네.
예, 근데 그 임요환 선수도 지금 이렇게 유리한 상황이라고 방심을 해서 안 되는 것이 열두 시 멀티 때문에 전상욱 선수 버티는
정말.
네.
것이죠.
건물은 없습니다.
어?
가죠.
발견한 것 같은데요.
감 잡았나요? 본진 쪽은 뭐 거의 뭐 숙대면 됐습니다. 추가 병력까지 도착한다면.
아, 이거 위기입니다, 전상욱 선수.
네. 자, 전상욱 선수 열두 시 쪽. 자, 유력하게 해서 웨스트, 유에스 날아가죠.
발견하죠, 발견하죠, 발견했어요.
이거 발견 자체가 의미 있는 거거든요. 뭐가 떨어질지.
아무것도 없죠, 드랍십 자체는.
아, 근데 빈 건가요?
예.
아무튼 발견했어요. 뭐 떨어지더라도 발견했습니다.
네, 저 dropship 한 기를 희생하면서 큰 걸 얻었죠.
네, 변수가 될 수 있는 그 요건을, 요소를 줄였어요, 임요환 선수.
아, 전상욱 선수. 초반 정말 좋았거든요.
네.
와.
임요환 선수 가스 한참 캐죠?
예, 뭐 막아도 이건 피해가 너무 커요. 그리고 문제는 영레이스를 지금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모아두었던 병력으로 이제 임요환 선수 치고 나가면은 전상욱 선수가 막을 게 없고, 어, 신기하네. 그 전상욱 선수가, 전상욱 선수가 그렇게 큰 피해를 입었다는 것도 믿기 힘듭니다.
네. 병력도 실어 나르죠. 본진 끝낼 병력들입니다. 아, 임요환 그 초반에 조이기 당하면서 어렵, 어려운 분위기가 있었는데, 레이스가 어림없죠?
아, 아, 예, 골리앗에 막혀요.
네.
그리고 지금 그 임요환 선수의 이런 그 탱크, 골리앗 막으려고 전상욱 선수는 레이스 이제 못 가고 탱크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용해서 지금 영레이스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성상 임요환 선수 굉장히 유리합니다.
네. 한 템포씩 앞서가고 있거든요, 임요환 선수가.
임요환 선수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저, 아니, 전상욱 선수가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 지금 정말.
네.
열두 시 위기.
열두 시 쪽, 아, 열두 시 확실히 끝내기 위해서 치장병력 걸어가고, 레이스 날아가요. 네 개나 된 레이스가 날아갑니다.
아, 여기는 완전 빈집이죠.
네. command center 뛰어도 소용없어요. 아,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열두 시 쪽은 괴멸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끝났고, 자, 레이스는 열두 시는 됐으니까 지원을,
네, 지금 전상욱 선수 지키러 올려다가 오히려 네, 본진도 당하고 있고요.
네.
병력 뺐거든요, 전상욱 선수.
열두 시는, 아, 지킨다는 게, 아, 아니면 뭐, 순식간에, 순식간에 경기 분위기를 바꿔놨습니다.
대단하네요.
아, 임요환 선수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예요.
네.
정말 그 예전에 어떤 위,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이 오늘도 빛을 발했고요.
네. 오늘 경기에서 살아나면서 임요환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이거는 프로게임계에 뭐 다른 선수들에게 신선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임요환 선수가 살아나면서 티원이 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까지 가져가는 굉장히 큰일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상욱 선수 이제 마지막 이네 명의 타점은 짜고 짜서 본진을 타격하려고 합니다만,
네. 전상욱 선수 총공격이에요.
네.
이거 막히면 답 없죠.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탱크 둘과 골리앗 둘 정도가 남아있거든요. 전상욱 선수.
어, 기본 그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한 공격, 전상욱 선수도 만만치 않게 강합니다.
네. 아, 임요환 선수 배치에서 병력 깨지 않고 할 건 하고 본진에서 병력 만들어서 막겠다는 거예요. 건물이 없어요. 아, 저 깨졌죠. command 다 깨지고. 아, 추가 병력은 있을 수 없습니다. 뒤쪽 탱크 하나 있죠.
네. 자원 채취가 전혀 안 되죠, 전상욱 선수.
네. 아, 이러면 골리앗 다 잡아준 건가요? 탱크 둘만 남았습니다.
이 투키, 예, 이 탱크 두 개가 다죠.
네. 아, 임요환 선수가 승리를 거두는 분위기를 갖고 있거든요. 확장기지 끊었고, 본진 command center 날렸고, 아, 탱크 하나, 임요환 선수! 팀을 단독 삼 위로 올려놓을 수 있는, 올려놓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올려놓습니다. 아, 초반에 잘 주었는데, 임요환 선수의 barracks 보고 도망가기. 아.
네, 자신의 개인의 부진을 끌어올림과 동시에 팀에게 이 대 영 승부를 안기는, 예, 티원 팀으로서 가장 기분 좋은 날 중에 하나네요.
네, 아쉬워하고 있는 조규남 감독과 슈마듀오 팀 선수들의 모습이죠. 아, 무엇보다 임요환이 임요환다운 모습으로, 임요환다운 플레이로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팀을 단독 삼 위로 올려놨다.
아, 주문 감독 이러면 턱점 못 깎죠.
네, 아, 뭐, 왜 깎습니까?
예.
팬들이 못 깎여야죠.
그걸 깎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단독 삼 위가 됐습니다.